우리 말씀의 제목을 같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어, 미래 세대에 남겨야 할 최고의 유산. 시작. 오늘 이 제목으로 같이 말씀의 은혜를 어, 잠시 좀 짧게, 오늘은 뒤에 순서들이 있기 때문에 어, 핵심적인 부분들만 나눔을 갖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고대 그리스에는 어, 다이달로스라고 하는 아버지와 또 이카루스라고 하는 그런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다이달로스라고 하는 이 아버지는 그리스에서 최고의 기술자입니다. 어느 날 한 번 들어가면 절대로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미궁을 설계를 합니다. 그런데 미노스 왕이 이, 진, 이 다이달로스에 대하여 진노심을 가져서 그의 아들과 함께 이 다이달로스가 만든 미궁에 한 번 들어가면 절대 빠져나오지 못하는 그곳에다가 가두어 버리고 맙니다. 놀라운 손재주를 가지고 있는 이 다이달로스는 그곳에서 어떻게 하면 나올 수 있을까 고심 끝에 밀랍과 그리고 새의 깃털을 이용해가지고 날개를 크게 만듭니다. 그리고 아들에게도 날개를 하나 만들어서 달아줍니다. 그래서 이제 마침내 완성된 날개를 달고 미궁을 빠져나와서 하늘로 날기 직전에 이제 아버지는 이 아들에게 충고를 하죠. 네가 너무 낮게 날면 날개가 물에, 바닷물에 젖어서 바다에 빠져버리고 말 것이다. 근데 너가 너무 높이 날면 밀랍이 저 태양에 가까워서 녹아내려가지고 결국 또 바다에 빠지고 말 것이다. 그러니까 적절한 높이로 그렇게 잘 날아야 한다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해줍니다. 근데 아버지의 충고에도 이 아들은 그 충고를 무시하고 하늘을 날아보니까 너무나 멋지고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더 높이 올라가면 안 되는데 그만 더 높이 하늘로 향하여 날개짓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밀랍이 녹아내려서 바다에 추락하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이야기를 통해서 저는 이 다이달로스라고 하는 이 사람, 이 사람은 오늘날 자녀 교육, 신앙 교육을 온전히 가르치지 못한 그런 부모 세대와 같은 그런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들 이카루스는 신앙의 전수를 제대로 전달받지 못한, 부모로부터 어떤 제대로 된 그런 신앙의 전수를 받지 못한, 그래서 급전직하의 속도로 추락하고 있는 우리 한국교회의 다음 세대의 현주소를 보여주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는 미래 세대, 미래 세대들에게 남겨줘야 될 최고의 유산, 그것에 대해서 말씀을 함께 나누길 원하는데, 우리 모두가 미래 세대들에게 어떤 것이 최고의 유산인지 그것을 잘 알고 그 최고의 유산을 저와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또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들에게 남겨주는 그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힘을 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세의 후계자인 여호수아는 가나안 정복과 그리고 땅 분배를 마치고 난 뒤에 백십 세의 오늘 본문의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가 죽기 직전에 고별 설교를 하면서 백성들에게 그가 가장 하고 싶은 중요한 이야기 한마디를 하고 있는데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에 여호수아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애굽에 있는 신들이나 또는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있는 신들이나 그 신들을 섬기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겨야 한다. 여호와만을 섬기라 그렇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백성들이 하는 이야기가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라고 세 번씩이나 백성들이 여호수아에게 맹약을 합니다. 우리가 다른 신을 절대 섬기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부귀 영화를 쫓아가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며 그분만 예배하며 살기로 맹세합니다. 라고 세 번씩이나 여호수아에게 약속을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었을까요? 오늘 본문 사사기 이 장 칠 절 말씀을 보시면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수아와 그리고 여호수아 사후에 생존해 있었던 장로들, 교회 지도자들, 그 사람들이 있을 동안에 그들은 여호와를 섬겼지만 그러나 이들도 다 죽고 난 뒤에는 이제 그 다음 세대 사람들은 여호와를 섬기지 않고 다 떠나버리고 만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우상을 섬기지 않고 여호와만 섬기겠다고 맹약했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가 죽고 난 뒤에 그 다음 일어난 세대들은 이처럼 그렇게 쉽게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 시작합니다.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으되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겼으므로. 아멘.
이집트에 있는 신들이나 그리고 오늘 이 가나안 땅에 있는 바알과 아스타롯으로 대표되어지는 이 신들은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이 신들은 풍요와 다산을 상징하는 그런 신들입니다. 고대 사회에 있어서 가장 사람들이 큰 복으로 여겼던 것, 그것은 바로 그들이 부유하게 사는 거죠. 돈을 많이 벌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오늘날도 돈을 추구하죠. 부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고대 사회에서는 다산, 자식이 많은 것이 굉장히 큰 복이었습니다. 자식이 많다는 것은 장수가 자신의 화살통에 화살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과 똑같아, 그렇게 성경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식이 있으면 든든하죠. 그래서 이렇게 풍요와 다산을 상징하는 바알과 아스타롯, 그런 신들을 이 백성들이 섬겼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우리가 교회 문 바깥을 바라보고 세상을 바라보면 얼마나 우리의 자녀 세대를 유혹하는 것들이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호와만을 섬기겠다, 하나님만을 섬기겠다, 굳은 결심을 하고 산다는 것이 참 쉽지 않은 그런 세상을 우리는 만나고 있습니다. 너무나 물질 문명의 풍요로움 속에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손만 뻗으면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너무 손쉽게 우리 가까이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만을 섬긴다는 것이 참 어려운 그런 시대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여호와만을 섬기는 것이 이게 구태연한 그런 관습이나 종교적 신앙과 맹신이 아니라 여호와만을 섬기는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는 가장 큰 축복이고 우리 자녀들 세대에 우리가 목숨 다하여 물려줘야 할 가장 귀한 유산이고 선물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와 함께 살았던 이 부모 세대들, 이 부모 세대들은 대부분이 광야에 있는 텐트에서 출생을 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출애굽을 하여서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할 때 이 부모 세대들은 그때 대부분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자기 땅도 없고 자기 나라도 없고 그리고 여전히 자기 집도 없고 뭐 제대로 된 소유와 가재도구도 없고 아무것도 지금 제대로 갖춰진 것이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가정 고생을 하면서 살아야 했어요. 광야의 사십 년이 끝나고 난 뒤에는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그 땅을 정복해야만 했습니다. 칠 년 동안 그 땅을 정복하는 전쟁을 하는데 얼마나 여러분 힘들겠습니까? 제대로 된 군사훈련을 받은 것도 아니고 제대로 된 무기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은 어떻습니까? 그곳에는 산성이 있어서 쉽게 여러분 정복할 수 없는 그런 요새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철병거로 무장하고 철기 문명이 꽃피운 그런 찬란한 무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잘 훈련된 군사들이 있습니다. 그들과 싸워서 이긴다는 것이 너무나 버겁고 힘겨운 일이죠. 그러나 칠 년 전쟁을 통해서 그 모든 정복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점 지역들을 다 정복해 내었습니다.
숱한 고난을 딛고 난 이후에 이제 그들의 삶에 찾아온 것은 평화와 그리고 풍요로운 삶들이죠. 자녀 세대에게는 자신들이 겪었던 그런 고난들을 물려주고 싶지 않았을 것입니다. 자녀들이 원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다 들어주고 싶었겠죠. 그들의 삶의 물질적인 부요와 그리고 축복을 자녀들에게 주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부모 세대나 저에게 있어서는 또 우리 교회 성도들 가운데 좀 약간 연배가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은 아마도 많은 고생을 하면서 산업의 역군으로 우리나라를 일구오는 일에 힘을 다하여 살아오셨을 것입니다. 가정 고생을 하고, 내가 어릴 때 잘 먹지 못하고, 내가 많은 것 갖지 못했고, 공부하고 싶어도 제대로 배우지 못한 그런 분들, 그런 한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우리 교인 중에도 아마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떻겠습니까? 우리가 고생한 결과로 잘 먹고 잘 살게 되니까 우리의 자녀 세대에게는 우리의 가난을 물려주고 싶지 않죠. 우리가 못 배웠던 것 자녀들에게는 마음껏 배우도록 해주고 싶습니다. 그들이 날개를 펴고 하늘을 저 창공을 훨훨 높이 날 수만 있다고 한다면 무엇이든지 아낌없는 지원을 해주고 싶습니다. 이 광야 세대들이 바로 그랬던 것이죠. 그런데 정작 그들이 자녀들에게 물려줘야 할 가장 중요한 유산이었던 신앙의 유산을 이 부모 세대가 물려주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세상적인 어떤 모든 부요와 풍요로움은 다 누렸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신앙, 하나님을 경험하는 신앙은 갖지 못했다 하는 것입니다. 극작가인 오스카 와일드는 이런 이야기를 남깁니다. 하나님 없는 교육은 현명한 악마를 키우는 것과 같아. 하나님 없는 교육. 여러분, 하나님 없이 온갖 세상의 모든 좋은 교육을 다 시키면 뭐 하겠습니까? 그 자녀가 좋은 대학을 나오고 출세하면 뭐 하겠습니까? 오늘 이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면 마치 악마 하나를 키우는 것과 똑같은 그런 일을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녀의 성공적인 미래를 위해서 공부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제공하지만 자녀에게 얼마나 많이 성경을 읽어 주었습니까? 얼마나 많이 성경을 가르쳐 주었습니까? 얼마나 자주 여러분들이 자녀들과 함께 여러분이 말씀을 통하여 오늘 받은 이 말씀의 은혜들을 자녀들과 함께 나누었습니까? 예배를 통하여 들려주신 하나님의 말씀, 가정 예배를 통해서 매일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각자에게 주시는 그 말씀들, 그 은혜들을 얼마나 자녀들에게 많이 나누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자녀 세대가 배워야 할 것들, 하나님에 대한 신앙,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그것들에 대하여서 정작 알아야 하는데, 자녀들이 국영수 시험 잘 쳐오면 기뻐하고 좋은 대학에 합격하면 기뻐하고, 좋은 직장에 취업하면 기뻐하고, 혹시 그렇게 여러분 살아오지 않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본문 십 절은 다음 세대에 대하여 이런 특징이 있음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여러분, 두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 다음 세대가 알지 못하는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뭐죠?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는 것은 지식적으로 여호와가 누군지를 알지 못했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안다는 단어는 경험적인 단어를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가 어떤 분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경험하지 못했다는 이야기인 것이죠. 그리고 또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역사를 잃어버린 겁니다. 우리 부모 세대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났는지, 그래서 왜 우리 부모님이 이렇게 하나님에 대하여서 강조하는지, 왜 우리 가정은 하나님을 떠나면 안 되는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놀랍고 큰지, 그것에 대하여서 잊어버리고 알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을 경험하도록 가르쳐야 됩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 각 가정에, 우리 인생에, 우리 교회에 어떻게 하나님 역사에 오셨는지에 대하여서 우리는 간증을 통하여 우리의 자녀 세대가 그것을 알도록 가르쳐야 하는 것입니다. 예전에 아들을 데리고 금요일 저녁만 되면 기도원에 가서 구국기도회에 자주 다닌 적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아들을 데리고 다닌 이유는 뜨겁게 기도하는 현장 가운데서 이 아들이 영적으로 하나님을 깊이 체험하는 신앙을 가지면 좋겠다 하는 바람 때문이었습니다. 물론 우리 아들은 기도하러 가는 것보다 아빠하고 함께 기도 끝나고 먹을 국수나 편의점에서 먹을 라면이나 그것을 기대하면서 따라왔겠지만, 그러나 저는 제 마음에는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이 아들이 이 뜨거운 기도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좀 깊이 체험할 수 있으면 좋겠다. 여러분, 사진 한 장만 보실까요? 한국교회 부흥의 현장을 볼 때마다 늘 등장하는 대표적인 사진들 중에 하나입니다. 한국교회 부흥이 한창일 때 마룻바닥에 무릎을 꿇고 앉아서 부흥에 참석하여 말씀을 듣고 그리고 기도를 하는데 어머니가 누구를 데리고 있죠? 애를 업고 있습니다.
여러분, 얘기가, 이 애기가 뭘 알겠어요? 그래도 부모는 이 아이가 하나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원하기에 이 아이를 데리고 다니면서 부흥회에 참석을 하고, 이 기도할 때에, 여러분 옛날에는 기도하면 보통 몇 시간씩 기도했어요. 몇 시간씩 기도할 때 이 무릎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아이를 들쳐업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이에게 믿음의 유산을 주시고 이 아이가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그런 복된 아들로 자녀로 커지기를 바라는 그런 믿음이 이 부모 세대에게 있었던 것이죠. 예전에 우리 성경대학 할 때에 보면은 우리 모 집사님이 아이를 포대기에 안고 그리고 성경대학에 참석을 했습니다. 참 그걸 보면서 참 감동이죠. 말씀을 배우는 현장 가운데에 아이를 키워서 아이를 그렇게 안고 데리고 와서 성경대학에 참석을 했는데 그 아이가 이제 저렇게 예쁘게 우리 수연이가 커가지고 예, 너무나 예쁘게 반듯하게 믿음 좋게 자랐습니다. 요즘 성경대학을 하면 또 우리 세진 집사를 본받아가지고 우리 우영자매가 요즘은 아세리를 또 업고 그렇게 와서 성경대학에 참석을 하고 있는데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들은 필연적으로 다음 세대에 무언가를 유산으로 남겨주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필연적으로 여러분 자녀 세대에게, 또 우리 교회는 다음 세대에게 유산으로 무언가를 남겨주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 세대에게 우리가 남겨줘야 될 유산이 뭐냐에 따라서 그 다음 세대의 사람들의 운명이 결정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한 의미에서 오늘 우리 세대가 가져야 될 책임이 굉장히 막중하고 큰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녀 세대에게 신앙의 유산을 물려준다면 그 자녀는 하나님과 더불어 복된 삶을 살 것입니다. 그러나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는 일에 실패한다면 그 자녀의 앞날은 얼마나 많은 고난이 그의 인생길에 펼쳐지고 그 고난을 이겨나갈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없잖아요. 홀로 그 고난을 헤쳐나가려고 할 때에 이 험한 세상에 여러분의 자녀들이 그 험한 세상을 헤쳐나갈 때 얼마나 힘이 들고 고달프겠습니까? 여러분이 살아있을 때는 또 그래도 도움을 줄 수 있지만 부모 세대가 다 떠나고 나면 그 자녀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또 우리는 다음 세대들에게 무엇을 남겨주어야 하겠습니까? 바로 신앙의 유산을 남겨주어야 합니다. 지난 수요일에 우리 은천이가 수요기도에 참석을 했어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나중에 들어보니까 택시를 타고 부랴부랴 수요기도의 시간 맞추어서 왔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집에서 엄마와 함께 찬송을 듣고 있는데 불현듯 교회에 가서 예배 드려야지, 오늘 수요일이구나, 예배 드려야지, 그렇게 해서 택시를 불러서 타고 왔다는 겁니다. 지난 주중에 송경림 집사님 장례가 있어서 어머님을 떠나보낸 슬픔 가운데 우리 연덕 집사님은 누워 계셨는데 은천이가 갑자기 찬송 듣다가 교회 가야 되겠다고 택시 타고 왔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 성도들의 가정들을 기도할 때마다 늘 하는 공통적인 기도 중에 하나가, 각 가정들마다 자녀가 있는 가정은 하나님, 이 가정에 많은 돈을 이 자녀들에게 유산으로 남겨줄 수 없을지라도 믿음의 유산, 하나님 사랑했던 것, 뜨거운 그 신앙, 그것을 물려줄 수 있는 그런 부모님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자녀들이 그 부모의 그런 신앙을 물려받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저는 늘 기도합니다. 저는 은천이를 보면서, 은천이가 최근에 동명고등학교로, 기독교 대학으로, 고등학교로 이제 전학을 갔습니다. 그곳에서 학생들 보니까 신앙생활 열심히 하잖아요. 그걸 보면서 은천이가 적지 않은 도전을 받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도전을 받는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애들을 보면서 내가 도전을 받는다. 이게 여러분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뭔가 자극이 된다는 것 자체가 쉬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 중등부의 아이들 몇 명들이 중간에 여름에 우리 여름 성경학교 왔기 때문에 감만동에 있는 캠프에 참석을 했습니다. 근데 갔다 와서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그곳에서 아이들이 뜨겁게 막 부르짖어 기도하는 모습을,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짜리 애들이 그런 모습을 보면서 놀랬다는 거예요. 그들의 신앙을 보면서 놀랬다는 거예요. 주일날 그냥 우리 와서 예배 잘 드리고 주일학교 모임 잘 참석하고 또 수요일날도 이렇게 기도해도 부모 따라 오고 이러면 신앙이 좋은 줄 알았는데, 어른들이 다 잘한다고 칭찬하는데, 그런데 거기 가보니까 거의 대부분 아이들이 부모들이 교회 안 나오는 집 애들인데 중일, 중이 애들이 교회 다니지 몇 개월 되지 않은 애들이 뜨겁게 몇 시간씩 부르짖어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 내 신앙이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것이 아니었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은천이가 그렇게 고등학교 가서 그 아이들 보면서 신앙의 도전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이것이 너무나 귀한 일이라는 거예요. 아무런 자극을 느끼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데 자극이 된다는 것, 그래서 수요일 날 내가 교회 가서 예배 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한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다음 세대를 양육하는 일에 지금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기로 인해서 다음 세대가 없는 교회가 지금 칠십 퍼센트가 육박하고 있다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교회 열 군데 중에 일곱 군데는 주일학교가 없어요. 이미 주일학교가 없습니다. 우리 교회 그래도 주일학교 한다는 것은 열 개 교회 중에 세 개 교회 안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게 감사한 것이 아니라 가슴 아픈 일이에요. 옛날에는 주일학교 애들이 넘쳐가지고 교회마다 미어 터졌는데 지금은 애들이 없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에 보면 출애굽기 일 장에 이집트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이집트 왕에 의해서 굉장히 고난을, 고난을 겪잖아요. 그때에 이집트 왕이 생각할 때에 이스라엘 이 백성들이 너무 출산율이 높은 거예요. 애들을 너무 많이 낳아. 그래서 장차 이 아이들을 많이 낳아가지고, 특히 남자아이들이 태어나가지고 이 아이들이 크면 나라에 큰 위협이 되겠다. 얘들이 독립을 하려고 탈출을 감행하면 어떻게 할까? 큰 곤욕을 치르겠다 싶어서 남자아이들을 다 죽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산파들이 어떻게 합니까? 믿음으로 남자아이들을 죽이라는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더 두려워해서 이 아이들을 목숨 걸고 살려냈습니다. 여러분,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모세잖아요. 여러분, 사탄은 지금 이 시대의 교회들을 향하여서 다음 세대에 이와 같은 아이들이 출생하지 아니하도록 죽이려고 지금 혈안이 되어져 있습니다. 갖가지 수단과 방법을 통해서 교회마다 목줄을 쥐어 여러분 손에 쥐고, 그리고 다음 세대 아이들을 고사시켜 죽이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십브라 부아처럼 오늘 목숨을 걸고 하나님 앞에 이 아이들을 살려낸 다음 세대를 남긴 그런 산파들처럼 우리가 목숨 걸지 아니하면 다음 세대 이제 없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목숨 걸지 아니하면 다음 세대가 한국교회 이제 사라지고 마는 것입니다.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이내에 한국교회 다음 세대 이제 거의 없을 겁니다. 이런 가슴 아픈 현실에 우리가 마주 대하면서 우리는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를 어떻게 남길 것인가? 우리가 이 교회를 개척해서 이천사 년도에 개척해가지고 나와가지고 교회를 세워서 뭐 하려고 개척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려고, 많은 사람 전도하려고, 영혼 구원하려고 개척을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음 세대를 남겨야죠. 우리 세대가 떠나고 나서 교회가 황량하게 빈, 텅 빈 이런 건물이 된다면 얼마나 불행한 일이겠습니까? 다음 세대를 어떻게 하면 남길까? 어떻게 하면 그 다음 세대를 전도할까? 길러낼까? 여러분, 이 일에 몸부림치고 가슴 아파해야 되고 함께 눈물을 흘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이제 기도해 나갈 때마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그 긍휼한 마음들을 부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바른 여호와의 신앙을 유산으로 남겨주어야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세 가지 당부를 드립니다. 첫째는 가복시 가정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다스리는 가정이 되도록 그렇게 다시 한번 힘을 쏟읍시다. 두 번째는요, 부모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가까이 해주세요.
그리고 기도하는 아름다운 삶의 본을 우리 부모님들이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새벽기도 갔다 와서 여러분의 자녀의 머리에 손을 대고 기도하는 그런 부모, 그 자녀가 잘못된 길로 갈 리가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 부모가 되어주세요. 여러분의 자녀가 지금 곁길로 가고 있다면, 여러분의 자녀 중에 누군가 믿음의 길에서 떠나 있다면 그 자녀가 지옥불로 가는 것이 여러분 안타깝지 않습니까? 눈물을 흘리며 기도해야 되는데 나만 지금 예배 생활하고 나만 천국 간다고 지금 좋은 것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부모 세대 기도해야 됩니다. 부모 세대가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것을 보여줘야 합니다. 그래야 여러분의 자녀가 그래도 믿음 생활 할까 말까 활동말동 그런데 부모가 말씀을 가까이 하지도 않고 주일날 와서 성경 펼쳐보는 것이 다고 주중에 기도 생활 하지 않고 그렇게 살면서 여러분의 자녀가 하나님의 복을 받는 복된 자녀 세대가 되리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가는 다음 세대가 아니라 여러분과 전혀 다른 세대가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당부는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말씀을 가르치십시오. 어린 자녀가 있는 부모들은 다른 여러 가지 공부시킬 거 먼저 하려고 하지 말고 항상 성경부터 펼쳐서 읽히고 성경을 들려주세요. 말씀을 가지고 훈육하고 말씀으로 교훈하는 우리 부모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요 복의 근원이십니다. 복의 근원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보다 여러분 더 큰 축복의 유산은 절대로 없습니다. 모쪼록 우리가 우리 교회의 자녀들에게 신앙을 잘 가르치고 전수하여서 아름다운 신앙의 유산을 남기는 우리 광주샘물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따라 다음 세대를 위하여 하나님 늘 기도하고 다음 세대를 남기는 일에 우리가 온전히 헌신하고 목숨 거는 우리 부모 세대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